안녕하십니까. 아, 구월 삼일 제발요 진행하고 있는 문명석 전도사입니다. 어, 요즘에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찍어요. 편집도 많이 하고. 그래서 어제 영상을 제발요 전도사를 좀 열심히 편집해 보니까 시간이 한 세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기로 했습니다. 어, 오늘 구월 이일자죠. 어제 구월 이일자 본문을 통 읽고 보내주신 분들은 총 다섯 분입니다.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서현준, 이예나, 한수정, 유아림, 박유나. 아, 요런 거죠. 어, 한번 맛본 것은 이제 잊어버리지 못한다. 한번 씨유의 맛을 보신 분들은 <laughs> 헤어나올 수 없다. 요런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어, 그래도 같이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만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저희가 이거 삼천 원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니네가 성경을 읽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걸 진행하고 있으니까 제발 한번 좀 읽어보세요. 어, 지금 시간이 많잖아요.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쉼이 우리 삶에 있어야 되죠. 그 부분 백 퍼센트 전 동의하는데, 유재석 씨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하기 싫은 것을 꾸준하게 하면은 그것이 도움이 안 될 때도 있지만 분명히 필요한 순간이 온다는 얘기를 그 하신 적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기억에 남는 요즘입니다. 그게 저한테도 되게 도전이 되더라고요. 우선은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총 다섯 분입니다. 서현준, 이예나, 한수정, 유아림, 박유나. 하림이는 될 때까지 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제가 맨날 네이버로 했어가지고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직접, 제가 직접 한번 사다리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자, 서현준, 이예나, 한수정, 유하림, 박유나. 네, 이렇게 해서 쉽죠? 이렇게 줄을 다섯 개를 긋습니다. 씨유가 세 명이거든요. 씨유가 하나, 둘, 셋입니다. 여기 꽝이죠. 그래서 이렇게 무작위로 이렇게 줄을 긋는 거죠. 이렇게 무작위로 이게 줄을 긋고요. 자, 이렇게 줄을 긋고요. 하나 더 그을까요? 이 정도면 됐을까요? 이 정도면 됐겠죠? 여기서 이제 한번 줄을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없나? 매직이 등장했습니다. 과연 현준이는 오늘도 씨유 상품, 상품권 달, 달콤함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가볼까요? 예, 당첨. 예나.
아! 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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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이. 아, 수정이 당첨. 한임 선생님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럼 나머지 유나는 당연히 쉬우겠죠? 네. 서현준, 한수정, 박유나 세 학생에게 씨유 상품권 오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나랑 현준은 또 봤네요. 네, 그럼 내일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매일명고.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